자, 오늘은 천자문부터 공부하도록 하자. 우리가 한자를 공부하는 이유는 우리의 역사, 우리의 문화, 우리의 문명, 우리의 문학, 우리의 철학, 이것들이 전부 다 한자에 녹아있기 때문에 4,000년, 4,500년 동안 한자에 녹아있기 때문에 우리는 한자를 중국말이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 우리의 문화가 녹아 들어가 있는 우리의 글이야. 한자를 중국말이라고 생각, 중국 글자라고 생각하면 곤란해. 한자는 우리 글이야. 우리 글. 우리의 문화가 들어가 있는 우리 글. 그럼 잠시 빌려서 쓴 거일 뿐이고, 우리의 문화가 녹아 들어가 있는 우리의 문화, 우리의 글이다. 자, 보자. 따라해. 천자문. 칼검 이름호 클거 대걸걸. 자, 자신의 목소리가 귀에 들리도록 크게 따라한다. 칼검 이름호 클거 대걸걸. 자, 지상에는 이렇게 거궐이란 그런 명검이 있었나 봐. 중국에 거궐이라는 그런 명검이 있었고, 밑에 보자. 구슬주 일컬을 칭 밤야 빛광. 자, 따라한다. 구슬주 일컬을 칭 밤야 빛광. 자, 또 해중에는 야광이라는 일컫는, 야광이라 일컫는 구슬이 있었다. 그런 뜻이야. 자, 거모거걸이요 주칭야광이라 이런 거지. 자, 따라해봐. 밑에 거모거걸이요 주칭야광이라. 따라해. 거모거걸이요 주칭야광이라. 우리는 이왕 검이 되려면 거궐 같은 그런 명검이 되어야 되고, 구슬이 되려면 야광 같은 아주 아름다운 구슬이 되는 게 좋지. 시시하게 사는 것보다는 우리 멋있게 살아야 되겠지. 멋있는 삶을 살아야 된다. 이 멋있는 삶이 결국은 뭐겠어? 선택하는 삶. 우리가 선택하는 삶을 살아야지만 우리는 거궐이 될 수 있고 야광이 될 수 있다. 뭐 시키는 대로 선택받는 삶, 누군가의 선택을 받으면서 그냥 그럭저럭 살아가는 삶이 멋있는 거궐, 멋있는 야광이 되겠어? 우리가 멋있는 검이 되고 멋있는 아름다운 구슬이 되려면 우리 선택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 자, 따라해. 검이 되려거든 거궐이 되고 구슬이 되려거든 야광이 되라.
알겠지? 우리는 검이 되려거든 거벌이 돼야 돼. 자, 한 번씩만 쓰는데 여기 검정색 글씨만 한 번씩 쓰면 된다. 이 줄, 이 줄, 그 다음에 이 줄, 이 줄. 알겠지? 이거를 밑에다 한 번씩 쓰면 된다. 세 번인데 이거 아니야. 한 번씩 쓰면 돼. 전부 다. 선생님이 지금 얘기했던 그 네 줄, 네 가지 줄을 한 번씩 쓰면 된다. 자, 너희들이 언제 천자문 다시 공부할 기회 없을 테니까 이번에 쓸 때 다 기억한다는 그런 기분으로 정성스럽게 쓴다. 자, 다 됐지? 다 못한 사람은 다 쓰고 다음으로 넘어간다. 다 쓴 사람만 선생님 따라서 다음으로 넘어가면 되는 거야. 다 못 쓴 사람은 다시 스톱시키고 다 쓴 다음에 넘어간다. 자, 다음은 명심보감편이야. 이제 본학편이다. 학문을 권장하는 편이다. 그치? 자, 따라해. 박학강식 이양하고 돈선행 이불태하면 미지군자라. 박학강식 이양하고 돈선행 이불태하면 미지군자라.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해봐. 박학강식 이양하고 돈선행 이불태하면 미지군자라. 자, 따라했지? 자, 한번 해석해보자. 박학. 널리 공부하는 거지. 널리, 넓을 박이야. 널리 공부하고 아주 깊이 생각하는 거야. 강식. 널리 생각하고 깊이 생각해서, 깊이 생각해서, 깊이, 깊이 생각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주 겸손해야 돼. 응? 우리가 아주 학식이지? 학식이 깊어짐에 따라서 좀 거만해지지. 철학책 몇 권 읽었다고. 철학책 한 10권만 읽어도 자신이 뭔가 대단한 사람이 된 것처럼 느끼지. 웬만한 철학책 한 10권만 읽으면 자신이 뭐 이 세상 모든 걸 깨달은 사람처럼 그렇게 행동하는 사람들 많이 있어. 특히 젊은 친구들이 그렇지. 아니야, 나이 든 사람들도 그렇긴 해. 아이들은 물론이고 나이가 들어도 책 몇 권 읽으면 자기가 완전히 깨달은 사람처럼 행동하지. 자, 그러면 안 돼. 돈 선행 이불태. 돈 선행 행하다. 선행을 행하는데 태만하지 않아야 돼. 한 번 어쩌다가 착한 일하고 자기가 착하다고 생각하면 안 되는 거야.
역시 학식을 역시 열심히 연마를 해도 불명하듯이 선행을 행하더라도 한 번으로 자신이 선하다고 생각하지 말고 태만하지 말아야 돼. 불태해야 돼. 알겠지? 한 번 어쩌다가 몇 번 착한 일 했다고 자신이 선하다고 생각하면 착각이다. 죽을 때까지 끊임없이 선행을 해야지 착한 사람이라고 할 수 있는 거야. 선한 사람이라고. 위지군자, 군자라 할 수 있다. 그치? 군자라 할 수 있다. 그 뜻이야. 위지군자, 군자라 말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자, 따라해. 많이 배워 많은 것이 많아도 겸손하며. 따라해. 선을 행하는데 태만하지 않아야 군자라 할 수 있다. 자, 이제 밑에 보자. 군자의 기준은, 따라해. 군자의 기준은 선함이 아니라 그 선함을 행함에 있다. 우리 행하지 않는 선함은 소용없다. 알겠지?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전체 한 번씩만 쓴다. 한 번씩. 색깔 구분하지 말고 다 써. 하나도 빠짐없이. 여기 뭐 한자 두 번, 뜻 한 번 쓰라고 했는데 관계없이 여기서 여기까지 딱 한 번만 쓰면 된다. 저 밑에다가 쓰면 된다. 답안은. 자, 됐지? 다 된 사람은, 다 못한 사람은 계속 쓰고 다 된 사람만 다음으로 넘어가자. 다음은 우리 선택하는 삶에 대한 논술을 한번 해보자. 아직 명심보감 다 못한 사람은 넘어가지 마. 다 하고 넘어온다. 다음 물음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자유롭게 논술하시오. 어떤 문제 물음인가 보자. 노예가 스스로 노예로 남기를 원할 때 본인이 원하지 않더라도 해방시키는 것이 옳은가? 아니면 그대로 노예로 두는 것이 옳은가? 남북전쟁 예를 들면 미국이 예를 들면 남북전쟁으로 노예가 해방됐지? 군에 의해서 남쪽에 있는 노예들이 해방됐어. 근데 노예가 안 나가겠대. 해방되고 그냥 같이 노예로 살겠대. 그러면 그 주인이 그 노예의 생각대로 그대로 두는 것이 옳은가 아닌가 답을 쓰면 되는 거야. 자신의 의견을 좀 명확히 표현하고 그리고 자신의 대답에 대한 근거 세 가지를 쓰자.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답안은 이쪽이다. 600자 정도로 써봐. 600자. 이게 보면 왜 그 노예가 싫다 그럴까? 싫다고 하는 이유가 있겠지? 당연히 싫다고 하는 이유가 있을 거야. 그걸 잘 생각해보고 만약에 반대한다면 그것을 중심으로 이야기하면 되고, 그 전쟁까지 하면서 노예를 해방시킨 또 이유가 있겠지? 그렇잖아. 그 수많은 희생을 치러가면서 전쟁까지 하면서 노예 해방을 이뤄낸 또 이유가 있을 거야. 그리고 실제적인 노예들이 그대로 남으려고 하는 또 이유가 있을 거고, 그걸 잘 저울질해가면서 자신의 생각을 정리하고, 그 다음에 왜 그렇게 정리했는지 이유를 세 가지 포함되도록, 그 논술 내용에 세 가지 이상의 이유가 포함되도록 글을 작성해본다. 자, 시간은 10분. 선생님 답안은 대부분 10분 안에 해야 돼. 10분 정도에 해야 돼. 글쓰기 뭐 레벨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 대부분 10분 안에 하도록 노력한다. 자, 다 됐지? 다음은 우리 고전 읽기를 해보자. 사랑의 학교야. 사랑의 학교. 유명한 이야기지? 사랑의 학교. 아미치스가 지은 사랑의 학교. 이탈리아 작가 에드몬드 데 아미치스가 1886년 발표한 아동문학. 그치? 초등학교 4학년 엘리프지? 엄마 찾아 삼만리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자, 교과서 등에 나온 얘기다. 이건 인문철학 교육서. 자, 우리 인문철학 교육서 공부하고 있는 거야. 자, 우리 사랑의 학교에 흐르는 정신에 대하여 교훈이지? 교훈에 대해서 생각해보자. 등장인물 5명 기술해보고 등장인물을 중심으로 이야기를 요약하는 거야. 이 등장인물을 중심으로 이야기를 요약하면 여기에 등장인물이 기술되어 있지. 그렇기 때문에 요약하기가 훨씬 쉬워져. 세 번째는 감명 깊었던 이야기 두 가지. 어떤 한 사건들이지? 어떤 페이지에 나와 있는 그런 사건들을 적으면 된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사랑의 학교에 흐르는 세 가지 교훈 세 가지를 잘 도출해봐. 알겠지? 이 네 가지를 하면 된다. 기간은 2주야. 2주. 한 주에 빌리고 한 주 읽은 다음에 작성하면 된다. 알겠지?
자, 이게 독서노트를 쓰는 포맷이다. 1번 문제, 그 다음에 2번 문제, 등장인물 중심으로 이야기 정리, 그 다음에 3번 문제, 감명 깊었던 이야기 두 가지. 이거 마지막으로 교훈 세 가지. 알겠지? 자, 이거는 2주 후까지 작성해서 선생님한테 검사 맡으면 되는 거야. 선생님이 첨삭해준다. 선생님이 이렇게 고전 읽기 해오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 해야 돼. 그리고 안 하면 본인만 손해다. 자, summary. 미국과 중국의 무력 충돌로 3차 세계대전이 일어났다. 자신의 꿈을 어떻게 수정시켜 나갈 것인가. 선택하는 삶으로. 우리 데카르트 방법서설 공부했고, 선택하는 삶, 선택받는 삶 우리 공부했다. 그리고 이거 말고 고전 읽기에서 여러 철학자들의 이야기 우리 많이 공부했지? 한 20명 정도, 한 20명 정도의 철학자 이야기도 같이 공부했다. 천자문 명심보감 공부했고, 우리는 명검이 돼야 돼. 아름다운 구슬이 돼야 되고, 명검, 아름다운 구슬, 거궐, 거궐이란 명검 이래야 된다. 조금 전에 논술했지? 자, 논술. 같이 한 내용. 그리고 독서노트는 사랑의 학교 아미치스다. 이 사랑의 학교 아미치스 읽으면서 선택하는 삶에 관련돼서 교훈을 잘 찾아봐. 알겠지? 선택하는 삶이 사랑의 학교에서 어떻게 훈련되고 있는지 잘 생각해 보는 거야. 자, 다음은 마지막 정리다. 선택받는 삶, 선택하는 삶에 대한 이번 단원에서 배웠던 내용 중에서 중요한 내용들을 100자, 두세 줄로, 세 줄 정도로 정리한다. 두세 문장이면 되겠지. 두세 문장. 자, 자신의 생각, 자신의 철학을 깨달은 바, 이런 것들을 정리해보자. 자, 5분 안에 정리해.
자, 다 했지? 자, 그러면 우리 선택받는 삶, 선택하는 삶에 대한 일곱 번째 단원 수업은 이것으로 마친다. 자, 우리 여러 철학자들의 얘기도 많이 배웠지? 선택하는 삶을 위한 철학자들의 말 많이 배웠다. 그런 것들 잘 기억하고 인생에서 잊지 않도록 하자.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